하여 접니다. 오늘은 신캐 강의 겸 맵별 라인업과 스킬 활용, 꿀팁까지 준비해왔으니까요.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일단 꿀팁부터 전부 다 까고 시작해야 좀 더 이 영상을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가지고 꿀팁부터 다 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라인업이나 아니면은 뭐 트랩 같은 거 알려드릴 때 부가 설명 같은 것도 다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궁극기의 사거리는 맵에 뜨는 발소리 그 범위 있잖아요. 이 원. 이 범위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자, 이거는 그림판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발소리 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 정중앙에 딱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일자로 쭉 하고 딱 끝에 부분에 원으로 크게 한번 터지고 딱 정확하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아래를 본 채로 점프하고 쏘면은 이렇게 올라와집니다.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놓쳤어.
그리고 세이지 벽도 올라가집니다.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데드락의 C스킬과 궁극기는 벽 너머에 있는 사람도 묶입니다.
도망 못 간다.
그리고 C스킬에 묶였을 때 묶일 때는 소리가 안 나는데 상대가 이거를 풀려고 하면은 소리가 납니다.
도망 못 간다.
묶었을 때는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어 소리 났죠 방금. 궁극기를 쓰면 이렇게 밀려나잖아요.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그리고 잠깐 경직이 되고 이것 때문에 상대한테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쏘면은 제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조준 실패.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놓쳤어.
그래서 그나마 있는 방법이 궁을 쓰고 바니 홉을 하면서 이렇게 쏘는 건데 지금 보셨죠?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조준 실패.
바니 홉이 중간에 끊겼잖아요. 궁을 쏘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숨어지기 직전에 딱 요쯤 왔을 때 궁을 써야 좀 안전하게 여기에 착지하면서 궁이 써집니다. 보세요.
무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약간 요런 느낌으로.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자, 그리고 벽을 통해서 어딘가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거의 벽을 깜과 동시에 점프를 약간 연타하는 느낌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동 봉쇄.
음, 약간 이런 느낌? 약간 힘겹게 올라와지긴 하죠. 저도 아직 잘 올라오는 편은 아니라서 애초에 억지로 올라오는 메커니즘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센트는 제가 뽑은 데드락을 가장 쓰기 좋은 맵이고요. 그 이유가 있는데 뭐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유일하게 이 스킬 라인업이 존재하는 맵입니다. 이 벽을 던져서 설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라인업은 A숏입니다. 일단 요 위까지 올라와 주시고요. 여기다 중앙에 딱 붙어서 요거 보이죠? 여기 끝에다가 대고 던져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깔립니다.
이동 봉쇄.
여기에 이제 연막까지 쳐지겠죠? 실전에서는. 이 숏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그런 변수를 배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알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딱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그리고
장벽 설치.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 있는 애를 가둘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물론 좋긴 하겠지만 저는 일단 숏 그 라인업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B로 와서 시장벽 여기 박스 끝에 서주시고요. 딱 요 부분 있죠? 여기 딱 정중앙 해주시면은 이렇게 깔립니다.
장벽 배치.
자, 다음은 C 스킬. 자, A는 두 가지 준비했는데 하나는 이렇게 쿼드, 하나는 박스 뒤, 그리고 언더에 딱 붙어있는 것까지 묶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은 여기에 딱 붙어주시고요. 정말 쉬워요. 쿼드는 여기, 박스는 여기. 너무 쉽죠? 대놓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 끝에, 여기 끝에 해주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은 B. B는 하나만 준비했는데요. 이것도 똑같이 여기 딱 붙어가지고 요 창틀 요 위에다가 딱 던져주시면은 여기 계단 쪽이 이렇게 묶이게 됩니다. 다음은 사운드 트랩을 해야 되는데, 사운드 트랩은 개인적으로 수비 때는 쓰는 데가 딱 정해져 있어요. 한 가지는 무조건 고정인 게 Z 연막 대시 카운터, 딱 그 위치 생각해서 깔아주시면 되고, 무엇보다 얘로 정보를 따는 느낌보다는 약간 부수기 힘든 그런 카운터용으로 깔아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트랩은 굳이 위치를 다 알려드리기보다는 딱 이 정도 정보만 알고 본인이 직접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굳이 몇 가지 좀 알려드리자면은 여기 여기가 왜 좋냐면은 상대가 B를 진입할 때 여길 떨어져야 되잖아요. 이 트랩이 보이거나 또는 발동하려면은 이 파란색 범위 안에 상대가 들어가서 사운드를 내야, 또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야 이 트랩이 보이든가 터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다 깔면은 범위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 위에서는 절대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는 확정적으로 떨어지면 사운드가 나기 때문에 딴 데보다 비교적 좀 부수기 힘들 거예요. 근데 이것조차도 애초에 에임이 근처에 가 있기 때문에 터지기 전에 바로 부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생각해서 한 게 여기 끝에 여기다가 해놓으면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부술려면은 이만큼 구십 도 이상 마우스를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확정적으로 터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의 단점은 완전히 끝에 붙어가지고 떨어지면 이제 요거에 안 걸리기 때문에 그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A도 똑같이 뭐 Z 카운터 뭐 하나 깔아놓고 하나는 스위치 근처에다가 깔아두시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A 올 때 먼저 여기부터 이렇게 체크하고 그 다음에 정면 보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이렇게 터진다고 해도 부수기도 힘들고 뭐 정면 보고 있으면 더 아예 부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뭐 저런 데다 깔아놓고 숨어 있다가 터지면은 이렇게 피킹해서 잡든가, 아니면 뭐 헤븐 낚시 자리에 있다가 피킹해서 잡아도 되고. 그리고 대망의 궁극기, 여기 딱 이렇게 벽 사이에 서가지고 끝에다 맞춰가지고 여기다 딱 쏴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크게 원으로 터지게 됩니다. 자, 헤븐도 라인업이 굉장히 쉽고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 라인업은 이제 여기 올라가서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여기다 딱 던져주시면은 백 사이트가 완벽하게 딱 찍히게 됩니다. 두 번째 라인업은 이번엔 올라가지 말고 그냥 붙어가지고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게 바라보는 방향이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여기 쭉 끌고 와서 여기 딱 붙여서 말고 조금 더 떼서 딱 던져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찍히게 됩니다. 이제 C back site를 찍는 건데 요거 여기랑 요 부분 있죠, 여기랑 이어요. 이은 다음에 점프 좌클릭 그래서 던지시면은 이렇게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찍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달리면서 점프하면서 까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어떤 기준으로 하냐면은 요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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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위에다 에임 두고 번엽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 A쪽 궁각이 살짝 좋은 게 하나 있는데, 만약에 헤븐에는 연막이 쳐져 있고 정면을 째주는 팀이 있어요. 그리고 대충 째봤을 때 상대가 안 나오기도 했고, 그럼 그러면 여기서 궁을 써가지고 요 끝에 있죠. 여기다 딱 써주시면은 사이트가 완벽하게 딱 이쁘게 딱 떨어져가지고 이 궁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바인드. 바인드는 중요한 위폭은 B에밖에 없습니다. A는 딱히 활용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굳이 쓴다고 하면은 베스를 먹을 때 그냥 던지는 건데, 시작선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끝에 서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벽에다 튕겨서 땅을 먹는 거예요. 이거 말고는 딱히 활용하기가 좀 애매하고 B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일로 와서 이 구석에서 던지는 건데 요렇게 터지거든요. 이거의 포인트는 사이트 통이랑 백사까지 다 찍히는 거예요. 이거는 숙련도가 살짝 필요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게 뭔 기준이냐면은 요렇게 이제 위에 하나가 있잖아요. 요거의 아랫부분, 아랫선에서 여기서 아랫부분의 중앙, 여기다가 에임을 대고 점프 좌클릭인데 점프랑 좌클릭이랑 거의 동시에 던져야 돼요. 만약에 이제 그것보다 더 늦게 던지면은 좀 짧게 날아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이거랑. 자, 하나는 정상적으로 날아갔는데 하나는 좀 짧게 날아가죠. 그래서 최대한 멀리 던질 때는 점프랑 좌클릭을 거의 동시에 누른다고 생각하고 던져주시면 됩니다. 네, 궁극기는 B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트가 되게 좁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붙어가지고 요 이상한 간판 있죠, 요거. 요거랑 요 중앙 선 있죠, 요거. 파란색이랑 이 벽이랑 딱 나눠지는 딱 여기 중앙. 여기다가 딱 쏴주시면은 사이트가 되게 이쁘게 찍힙니다. 이제 요런 데다 깔아주면은 똑같이 나가 사운드 때문에 찍히겠죠. 그리고 제트 카운터용으로는 여기다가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그 이유가 이렇게 벽 너머에 있어도 여기다가 연막 대시를 타잖아요. 또는 여기다가 연막 대시를 타잖아요, 보통 제트들이. 그럼 벽 너머에 있어도 그냥 범위 안에 들어가면은 무조건 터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안쪽에 있어가지고 부시지도 못하고 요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 더 추천드리자면은 여기 딱 중앙 여기거든요. 자, 가정을 해볼게요. 상대가 러쉬를 오는 거예요. 보통 러쉬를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달려와서 체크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쪼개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벌리는 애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범위가 딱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왔을 때 딱 걸려요. 그래서 얘 입장에서는 이렇게 벌리면은 그냥 무조건 스턴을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렇게 보다가 상대가 있어, 러쉬야, 빠져. 여기까지만 빠진 다음에 스트랩이 딱 터지면은 여기까지만 딱 피킹을 해서 잡고 빠지는 거예요. 더 길게 피킹하면은 이제 이런 데서 트레이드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자, 스플릿은 위폭을 알려드릴 만한 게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약간 too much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딱 끝에 서시고 요 건물 있죠, 요거. 요 건물의 여기 꼭지점, 여기 여기랑 요거랑 이을 거예요. 올려서 여기, 여기서 좌클릭.
여기에 떨어집니다. 여기서 트랩 팁을 좀 드리자면은 만약에 헤븐설을 한 상태예요. 그러면은 보통 트랩을 여기다가 그냥 깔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부수기가 진짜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깔아주시면은 예상도 못하고 스턴이 맞겠죠. 그리고 여기도 똑같아요. 뭐 롱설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여기 설이 됐다거나 하면은 뻔하게 깔 게 아니라 여기 여기다 깔아주시면은 범위가 살짝 봤을 때 애매해 보이긴 하죠. 근데 막상 실전에서 하면은 생각보다 범위가 애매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걸려요. 그리고 똑같이 낙하 사운드 나는 여기도 생각보다 괜찮겠죠. 요런 데도 뻔하게 요런 구석에다가 할 게 아니라 뭐 요런 데, 그리고 헤븐도 뻔하게 요런 데 깔아두면은 생각보다 부시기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 헤븐을 올 때 이렇게 요렇게 째고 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깔아주면은 좋아 죽습니다 진짜. 여기는 진짜 사운드를 내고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특히나 이게 진짜 좋은 게 오멘이 여기서 이제 피해망상 까주고 제트가 이제 대시 받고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거 카운터 치기 굉장히 좋습니다. 벽은 알아서 잘 활용하실 거라 생각하고 다른 맵들은 딱히 알려드린 게 없는데, 보통 여기는 좀 오해하기가 쉬운 게 세이지를 생각하고 이제 여기다 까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깔면은 각도 되게 애매해가지고 넘어오기도 쉽고, 이제 만약에 미드에다 굳이 깔고 싶다 하면은 요 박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여기 딱 중앙 여기다 깔아두시면은 예쁘게 딱 깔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깔아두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보다는 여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벽이 지속시간이 생각보다 짧기 때문에 세이지 벽 쓰는 느낌으로 쓰시면은 되게 빨리 꺼져가지고 좀 별로고, 이제 벽 라인업 하나 좀 알려드리자면은 제가 직접 해본 결과로 벽을 칠만한 데가 보통 봤을 때 여기나 아니면 여기라서 벽을 깔려면은 되게 깊게 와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보통 어차피 상대 연막이 여기에 쳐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날리는 것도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애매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면은 그래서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다가 점프 좌클릭 하면은 여기에 딱 깔려가지고 보통 이제 여기를 보던 사람이나 아니면은 A에서 이렇게 백업을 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여기 이렇게 깨겠죠. 그래서 깨는 것만으로도 정보랑 뭐 지연 플러스 총알 빼기 이런 게 가능하고, 그리고 이걸 깨는 사람 입장에서 여기서 이제 lurking을 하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은 벽이다. 자, 그리고 트랩 위치. 수비 때 쓸만한 거는 여기다가 해놓고 얘를 baiting 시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이제 이렇게 깔짝거리고 뭐 벽도 한번 던지고 이런 식으로 시간 벌다가 다가 상대 있으면 빠지고 이제 뭐 요런 데 이렇게 서 있다가 트랩이 터지면은 그때 이제 죽이는 거죠. 그리고 B는 요 자리 좋습니다. 뭐 어쨌든 대시 생각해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다 까셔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 딱, 그리고 여기도 좋습니다. 범위 보시면은 어차피 요런 데 연막 깔려 있을 거고 연막 안으로 이렇게 뛰어오거나 하는 애들 다 걸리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궁극기 하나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데, 이 링크로 딱 백업 와가지고 여기 끝에 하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다 찍혀요. 딱 retake 상황이나 그럴 때 딱 쏴주면 좋겠죠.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똑같이 여기 구석에다가 해주면은 링크 쪽이 딱 깔끔하게 딱 찍히겠죠. 근데 대신 이건 알아두셔야 되는 게 상대가 고치가 됐을 때 넘어오기 힘든 자리들은 안 넘어와지거든요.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대롱대롱 이렇게 하늘에 매달려 있는데, 그래서 죽이지는 못하고 이걸로 일단 알아두시면은 쓸모는 있을 거예요. 똑같이 여기다 튕겨가지고 대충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는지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딱 팀이 연막을 쳐줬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 튕겨가지고 기둥 쪽 찍기. 일단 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타워가 진짜 중요한데 여기다 깔아버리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억지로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부시고 올라와서 이거 하나 더 부셔야 돼요. 근데 부시다가 여기서 이렇게 피킹하는 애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제대로 부시지도 못하겠죠. 그래서 저벽이 굉장히 좋고, 하나 또 좋은 게 여기 A도 똑같이 낙하 지점에다가 이렇게 깔아두는 거 좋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도 굉장히 좋은 게 여기다 연막 깔려있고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거나 뭐 제트 연막 대시 하거나 뭐 이렇게 진입하는 애들 완벽하게 걸리겠죠. 여기까지 들어와야 이 덫이 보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위폭 굉장히 좋은 게 하나가 있는데, 보통 A를 갈 때 되게 빡센 게 이 문에서 문 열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삥 까고 뭐 이런 애가 좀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를 좀 견제할 수 있는 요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딱 붙어서 여기 되게 쉽죠? 여기다 대고 점프샷 클릭 하면은 여기에 딱 깔끔하게 떨어지죠. 그래서 A 땅 싸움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그런 위폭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랙처 궁을 요런 데서 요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거든요. 일단 요 깨진 벽 기준에서 뒤로 딱 붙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선 있죠, 요 선. 요 선을 쭉 올려서 딱 여기까지 요 풀들의 가장 위 여기에서 점프 클릭 해주시면은 백사에 이렇게 터집니다.
그물 투척.
아까 펄 때랑 약간 비슷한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C 공격을 갈 때 여기다 이제 깔아주는 건데, 대충 여기 요, 요 건물이랑 요 벽 사이에 두고 점프 좌클릭
저기 장벽 배치.
해주시면은 이렇게 깔리게 됩니다. 백업을 해서 채워주는 걸 좀 방지할 수 있겠죠. 그리고 트랩은 C는 여기, 여기랑 여기 이제 옆에 지르는 거 막기도 되게 좋고, 일단 부술 수 없는 이점이 굉장히 크겠죠.
음향 센서 설치. 듣고 있어.
특히 요 오른쪽에 있는 이 트랩이 되게 좋습니다. 요 B는 뭐 요런 데나 뭐 요런 데, 여기도 요런 데, 그리고 요런 데, 그리고 여기도 됩니다.
음향 센서 설치.
이게 살짝 요 튀어나와 있는 것 때문에 여기에다 딱 설치가 되거든요. 요렇게 요것도 나쁘지 않고, 요 똑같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도 되기 때문에 이런 데도 나쁘지 않고요.
음향 센서 설치.
그리고 상대가 A를 너무 빡세게 먹는 것 같다 하면은 약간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여기에 크게 터지죠.
무대 완료. 놓쳤어.
그리고 이제 C 땅 먹을 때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에다 대고 그냥 이렇게
그물을 투척한다.
해서 여기 나오는 애들 견제하고, A도 똑같이 앞에 나오는 전진 애들 견제하는 용으로 이렇게 던지셔도 되고, 얘 똑같이 얘네가 좀 많이 먹는 것 같다 하면은 이렇게.
그물 투척. 무덤으로 보내버려. 궁극기 준비 완료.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른 뭐 척후대 요원들도 최대한 빨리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